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개띠분들의 운세를 연도별로 세분화하여 전해드립니다. 이번 달은 차분한 태도와 신중한 판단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띠별 흐름을 참고하셔서 더 나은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운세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이천이십오 년 사월 개띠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안정을 유지하면서도 변화에 대비하는 시기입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현재를 유지하면서 차분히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재물운. 재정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투자보다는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으며 무리한 확장은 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애운. 가족과의 관계에서 배려와 소통이 중요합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는 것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건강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현재의 위치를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기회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성장이 유리합니다. 부동산운. 부동산 관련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큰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기존 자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의 행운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회색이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며 숫자 사가 행운을 상징합니다. 또한 남서쪽 방향으로 움직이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달의 로또 추천 번호는 사, 십일, 이십, 이십팔, 삼십오, 사십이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성급한 결정보다는 신중한 태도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충동적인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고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애운. 배우자나 연인과의 관계에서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가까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컨디션 관리를 위해 충분한 휴식과 운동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취미 생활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준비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부동산운. 부동산과 관련된 변화가 있을 수 있으므로 충분한 조사 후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달의 행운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청색이 좋은 기운을 가져오며 숫자 육이 행운을 상징합니다. 또한 동쪽 방향으로 이동하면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달의 로또 추천 번호는 육, 십사, 이십이, 삼십, 삼십칠, 사십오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도전과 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크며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리한 투자보다는 계획적인 저축과 자산관리가 중요합니다. 연애운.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가능성이 있으며 자연스러운 관계 형성이 중요합니다. 연애 중이라면 상대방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신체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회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준비된 자세가 필요합니다. 부동산운. 부동산 관련 결정은 급하게 진행하지 않는 것이 유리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달의 행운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초록색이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오며 숫자 칠이 행운을 상징합니다. 또한 북동쪽 방향으로 움직이면 더 많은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이달의 로또 추천 번호는 칠, 십오, 이십사, 삼십일, 삼십구, 사십삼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개띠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새로운 배움과 도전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물운. 재정적으로 큰 문제는 없지만 소비 습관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기적인 저축 계획을 세우고 재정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애운. 연애운이 상승하는 시기이지만 상대방과의 신뢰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신체적으로 큰 문제는 없지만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부동산운. 부동산과 관련된 변화는 시기적으로 급하지 않게 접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달의 행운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빨간색이 좋은 기운을 가져오며 숫자 구가 행운을 상징합니다. 또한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달의 로또 추천 번호는 구, 십육, 이십오, 삼십이, 사십, 사십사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개띠 운세를 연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달은 신중한 선택과 균형 있는 판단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운세를 참고하여 더 나은 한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운세는 참고하는 것이며 중요한 결정은 신중하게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적극적인 태도로 한 달을 보내신다면 더 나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많은 운세 정보가 필요하시면 다음 달 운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